목동의 엄마들은 제가 이 프로그램 진행하고 나서 여기저기 다른 지역에 사는 부모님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 목동 엄마들은 우리랑 뭐가 다른데? 라고 묻는 분들이 있고, 이 방송을 보면서 아, 목동 엄마들의 평균적인 생각은 이렇구나라고 배웠어라고 하는 엄마들도 그런 분도 계세요. 그래서 지금 이 점에서 궁금한 게, 목동 엄마로서 목동 엄마들은 가정에서 성교육을 어떻게 하는지, 안 하는지 하는지, 하면 어떻게 하는지 이게 굉장히 궁금해요. 지금 가장 어린.
네. 저는 아들이 둘이다 보니까 어, 큰애한테 우선은 Y책을 사줬어요. Y의 성에 대한 책을 사줬고, 그리고 또 성적인 동화책이 있어요. 성에 관련된 동화책.
음, 음, 음.
그거를 주고 읽어라고 했는데 걔는 금방 읽고 관심도 없고요. 둘째가 또 그거를 삼 학년 때부터 정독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한 학...
거기만 정독합니다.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원래 둘째는 형이 흘린 거 가지고 늘 정독을 해. 옷도 물려주면 얘가 제일 깨끗하게 입어. <laughs> 이상해.
네, 그래서 우선은 초등학교 때는 그렇게, 예, 그런 책을 제가 가르칠 수는 없는 거예요. 저도 교육을 안 받아봤기 때문에. 그래서 학교에서 우선은 해주는 걸로 어, 그걸 믿고 있었는데 어, 앞으로는 조금 이 선생님을 모셔다가 예, 소그룹으로 예, 강의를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소규모. 여기는 소규모 그룹으로 강의 여러 번 들었을 것 같은 지금 분위기가 지금
자꾸 저한테 왜 그러시냐고요.
전문가이시.
그 분위기가 뭐든지 열성적으로 막, 예?
아 근데 저는 사실 그게 저 나름대로, 그러니까 아이들은 저한테 한 번도 그런 걸 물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아직 이성에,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성에 그렇게 관심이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러니까 제가 굳이 아이들이 관심 없는데 내가 이 얘기를 꺼내야 되나? 이런 좀 약간 마음의 갈등이 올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래서 이제 전 나름대로 친근하게 좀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주려고 했는데 애들이 딱 그러더라고요. 학교에서 다 들었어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너무 형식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했죠. 정말 이렇게 친, 이렇게 대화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나름대로 이제 그 성교육에 대한 지식이 있는지 없는지, 얘네가 혹시나 어, 알고는 있나 이런 거를 한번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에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뭐 교육이 있다, 무슨 이런 것도 있다라고는 들었는데 아이가 아직 관심 없었는데 제가 굳이 그거를 이렇게 또
그렇죠. 어떤 교육하기 위해서.
관심 없는 아이한테 너 섹스가 뭔지 아니?
알려줘야 되나?
이 이상하잖아. 뭐 엄마 나한테 왜 이래요 엄마? 이럴 거 아니야 갑자기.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걸 언제쯤 해야 되지? 근데 이제 아이가 나이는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됐고 주변에서도 이성교제도 많이 한다 그러고 하니까 그런 얘기를 들으면 좀 약간 불안하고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전혀 그런데 관심 있어 하거나 뭘 보건, 보는 거나 이런 것도 없는데 제가 괜히 그런 얘기를 꺼내서 오히려 그쪽으로 좀 약간 관심을 갖게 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갈등도
음, 그런 분도 계세요.
오, 불안도 그러겠다, 그죠?
했었거든요. 네.
이게 이런 분들 계십니다. 연애 저도 강의하잖아요. 소, 소그룹을 다니다 보면 선생님, 전문가님, 어, 아이들한테 미리 성교육, 아이가 순수한데 미리 뭐 연애 뭐 교육, 성교육하면 아이가 관심 가지면 어떻게 하죠? 제가 말씀드린다. 성교육이나 연애교육은 예방주사라고. 왜 그러냐면 아이가 순수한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순수한 건 좋다고 하시는데 물드는 건 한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노출되었을 때 어떻게 하면 내가 스스로 어, 내가 이걸 막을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간단한 예시입니다. 화재 예방 교육을 했어요.